안녕하세요, GD입니다. 멍멍 가는 겁니다. 오늘도 뭘 가냐? 에이, 도지 갑시다. 자, 도지 출발합니다. 에이. 나왔습니다. 1위, 미국 1위 암호화폐 거래소 어딥니까? 바이낸스죠. 물론 SEC 게리 겐슬러 문어 아저씨로 인해 많은 공격을 당하고 있지만, 어택을 당하고 있지만 여전히 바이낸스는 창평차원은 넘버원. 자, 넘버원에서요 갑자기 600이라는 숫자가 딱 등장했어. 이게 도대체 뭐야? 근데 이것이요, 도지를요 몇 달러? 1달러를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 얘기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됐죠? GD 들어갈 건데 또 하나 두 개 전략. 야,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습니다. 99.999% 승리를 할 수밖에 없는 전략 플러스 10,000%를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1,000만 원을 딱 넣었을 때 내 계좌에 10억이라는 것이 찍힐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을 그냥 오늘 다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되셨죠? 오늘 영상은 그 어떤 영상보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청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들어가 봅니다. 자, 뭐 원문 얘기하는 거 다 아시죠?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합니다. 다 말씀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자, 도지코인 XRP 할 수 있어. 뭐 600개 airline을 할 수 있어. 북은 뭡니까? 예약. 600개 airline을 예약할 수 있다. 어떻게? 바이낸스가 제공했다. 바이낸스 페이 서비스를 통해서 공식화 선언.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가 있나? 코리안에어, 그죠? 대한항공 있죠? 아시아나 있죠? 그 다음에 등등등 제주항공 등등 해서 한 10개 정도 있나? 진짜 큰 맘 먹고 타는 게 비행기 아닙니까? 그쵸? 아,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런데 미국 같은 건 어떨까요? 600개가 있어요. 이런 항공사가 600개가 있다고요. 얘는요, 쉽게 얘기할까요? 고속버스 타듯이 비행기 탑니다. 왜? 땅덩어리가 너무 넓어. 아, 뉴욕에서 LA까지 차 타고 갑니까? 못 가요. 비행기 타고 하고 가야 된다고요. 고속버스 타듯이, 서울에서 부산 가듯이 비행기 타고 가야 되네. 그러니까 600개 airline이 있다고요. 이 airline은 얼마나 많은 빈번한 페이들이 일어나게 거야. 그 페이를 바이낸스 페이에서 지금 제공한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달러 갈 수밖에 없겠죠. 심지어 3% DC가 되네. 이건 플러스 알파 DC예요. 카드 DC 플러스 알파 DC라고요. 내가 만약에 일례로 뭐 100만원짜리 티켓을 끊었어. 얼마입니까? 3만원? 작죠? 작죠. 4명이야. 얼마면 12만원. 작습니까? 적지 않아요. 계속 왔다 갔다 왕복이를 생각해봐서 24만원에 많습니다. 이걸 바이낸스가 해주니까 1달러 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알파가 또 있어요. 뭐냐? 아니, 1,000만원 넣으면은 10,000% 10배 가는 거 있다며. 10억 가는 거 있다며. 10억. 이거 도대체 뭔데? 아니, 아니구나. 저기 1억이구나. 1억. 1억 가는 거 있다면서. 그거 말씀드릴게요. 무려. 자, 보세요.
아, 아니네. 100배네, 100배. 그죠? 100배네. 내가 지금 헷갈렸네, 지금. 어? 어쩐 이상하다 했어. 자, 1,000만 원 넣으면 10억 가는 겁니다. 그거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월가 EDXM, 월가 상장이 예정되어 있다고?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벌써 2013년도에 한번 떴다니까요. 지금 이게 이미 100배가 떴다고요. 이미 1,000만 원 넣었으면 지금 이미 10억에 한번 나왔다니까요. 그리고 4개월 동안 조정이 됐고 이제 2차 추가인데 이거는 300배라니까요. 1,000만 원이면 30억이 나온다고요. 그게 누구한테? 아, EDXM 월가의 상장 예정 코인이라니까요. 이거 설명드릴 거예요. 이거 모르시면 안 되는데. 자, EDXM은요, 암호화폐 거래소예요. 업비트와 빗썸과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라고요. 근데 얘가 왜 임팩트가 세냐면, 아, 이거 통해서 돈 넣고 지금 하겠다는 친구들이 문제인 거예요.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 웰스파고, UBS, 맥클레인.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여기? 얘네가 다 한다고요. 얘네가 수천억, 수천조를 가지고 운영한다고요. 뭐를? 아, EDXM 마켓 암호화폐 거래소. 그러면 여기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상장되어 있는 게 지금 뭔데? 비트. 비트 그래서 폭등 나오는 거예요 지금. 다른 이유가 없다니까요. 그런데 여기에 그럼 상장 예정인 거는 어떻게 될까요? 봤잖아요 아까. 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미 100배 나왔다니까요. 근데 이때는 썰만 돌았다니까. 썰만. 2023년 초반에 갑니다. 공식화 됩니다. 근데 안 됐어. 근데 7월 달에 갑자기 제가 3만 번대 2차 폭등이라고요? 왜? 아, 보세요. 이것 때문이에요. 시타탈 나왔잖아요. 피델리티 지원 EDX 마켓 공식 출시. 난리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바람에 비트코인 현물 신청도 가속화. 왜? 얘네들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하고 있잖아요. EDX 마켓 통해 가지고. 이건 무조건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디디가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거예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 보이시죠? 거기에 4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1,000만 원을 넣어가지고요, 30억이 딱 자산에 꽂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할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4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4개월 조정이 마친 월가를 통해 3만% 이상 폭등 시작을 알리는 그 코인을 지금 안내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99.9999% 승리를 할 수밖에 없는, 안다는 사람들은 다 아는 그 매매 전략 이겁니다. 업비트에 있는 걸요, 비트겟 USDT로 뭐 한다고? Translation, 이동만 하면 됩니다. 이건 매매가 아니에요. 그냥 이동만 하시면 돼요. 나왔죠? 비트토렌트. 비트토렌트 업비트에 있는 거를 비트겟으로 그냥 이동만 하면 돼요. 그럼 얼마입니까? 계속 움직입니다.
12% 그냥 준다고요. 또 1,000만원 나오네. 1,000만원 가지고요. 12.29% 그냥 수익 낸다고요. 그러면 얼마야? 1,122만 9천원 그냥 준다고요. 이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계속 움직입니다. 이거 실시간으로 대응해 주셔야 돼요. 전날 했었으면 얼마니까 16% 가져가는 겁니다. 이 전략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그럼 직접 하시면 되고요. 나는 조금 도움이 좀 필요하고 좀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예, 상단에 4번이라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GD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